어, 진짜 말하네 쿠키가. 변신할 때 와 버섯 파티다 이러네. 오, 귀여운데? 아, 진짜 말하는 쿠키가 떡밥이 있었잖아. 이런 식으로 말하는구나. 어, 컨트롤 좀 해야겠네. 문해로는 좀 아닌 느낌이네. 약간 근데 호두랑 좀 비슷하죠, 능력이. 그치? 대왕버섯 나올 때 슬라이드 키, 점프 키 막 눌러야 되고. 일단은 딱 여기서 발동, 십칠 초에 발동. 여기서 딱 여기서 능력이 끝난 거겠지? 십칠 초에 능력을 시작해서 삼십사 초에 끝내서 그냥 대략적으로 한 능력 발동만 한 십칠 초 되는 것 같은데 진짜 능력 좀 오래 가는 것 같아. 그래서 막 좋은 보물들 끼면은 아마 막 보물들 발동 계속 하겠지. 삼십사 초에 시작해서 다음 능력 발동이 여기서 능력 발동합니다. 일 분 십일 초면은 칠십일 초에 아까 삼십사 초를 빼면은 삼십칠 초에 능력 변신을 한 건가? 어, 되게 늦게 하는데? 어, 거의 매작과급인데? 이 정도면은? 이어달리기는 쓰기 힘들 것 같아요. 이어달리기에 원래 좀 메리트 있는 게 멀리 가고 막 빨리 변신하고 이런 애들이 좋거든? 얘는 근데 그 두 가지가 안 속하지? 두 번 변신 보고 이달로 쓸 수 있겠지만 깡점수가 진짜 높으면은 근데 웬만하면 막 멀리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빨리 변신해서 세 번쯤 변신시키거나 이래야 되는데, 음, 이 정도면은 진짜 막 의적맛 쿠키에 이어달리기로는 쓸 수 있을 것 같네요. 의적맛 쿠키가 막 대물약 다 먹고 그 다음에 영대물약 이어달리기로는 쓸 수 있다곤 해도 솔직히 성능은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해. 내가 봤을 때는. 점수가 몇, 몇 점 들어오는지는 안 보이는데 이게 지금 통통 튀잖아. 요거 뭐 젤리들을 소환을 하거든요. 요걸 먹으면 또 젤리들이 소환하는데 이 젤리들이 와서 먹힌단 말이야. 지금 젤리도 엄청 생성을 했지. 뭔가 젤리를 좀 많이 생성하는 쿠키 같긴 한데 일단. 그리고 마지막에도 요거 막 흔들면서 막 이런 뭐 젤리가 통통 튀죠. 일단은 수국 느낌이야. 그 어, 수국급은 아니야 솔직히. 수국급으로 생성하진 않는데 수국이랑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성배 아니면 막 카펫 이런 거랑 되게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갑자기 막 카펫이 막 부활할 수도 있을 것 같고. 개굴 버섯구리. 공중에서 버섯이 나타나면 점프해서 버섯을 먹는데요. 점수 펫인 것 같죠? 세 번째 버섯이 등장할 때가 대왕버섯이 등장하며 어, 대왕버섯을 먹으면 체력을 회복하고 그렇대요. 어, 회복 펫이긴 하네. 그러면은 따져보면은 약간 회복을 좀 늦게 해주는 편? 이게 또 작은 버섯. 작은 버섯은 오백십육만 점이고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 귀여워서 <laughs> 키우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. 성능이 안 좋아도. 어, 지금 대왕버섯이죠. 펫이 지금 먹는 게. 이게 한 백칠십만 점 정도가 더 높네요. 백칠십만 점. 그치? 한 삼분의 일이 더 높다 보면 돼. 저희 또 체력도 찬다는 거지. 근데 체력을 그렇게 막 빨리 채우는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? 음, 마법사탕. 어, 딱 봐도 <laughs> 독버섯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마법사탕인데? 어, 요것도 뭐, 요거 뭐 알갱이들이 나오긴 해요. 그쵸? 한 이십 개 정도 생성하는 느낌인데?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 쿠키는 내가 봤을 때 챔스에서 쓰기 힘들 것 같아. 요즘에 장거리 메타잖아. 그쵸? 반지 보물이랑 막 곰인형 보물이랑 이런 거 쓰는 메타는 곰젤리를 많이 먹을수록 좋단 말이야. 얘는 너무 난거리야. 이 달러 쓰기에도 너무 애매하고 <laughs> 선달러 쓰기에도 너무 애매해서 챔스는 못 쓸 것 같고, 그냥 때탈출해서는 좀 좋아 보이는데? 약간 호두인데? 체력 물약을 주는 호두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번 뭐 독버섯맛 쿠키 어 가볍게 좀 알아봤는데 일단 뭐 나와봐야 알겠지? 아무튼 독버섯맛 쿠키 최초공개 영상이 오늘 나왔는데 뭐 일단 좀 가볍게 분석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너무너무 맛있는 오늘의 간식은 버섯이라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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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 버섯 먹엉. 버섯이라네. 냠냠 버섯 먹엉. 음.